가수입니다. 오늘은 수능특강 10강의 2번 어휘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자, appears 동사, 그렇죠. Of the 54 Fahrenheit for the species. 자, 54도, 우리말은 화씨죠. 화씨 54도는 appears, 보인다는 거죠. 마법의 어떤 문턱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몇몇의 종을 위해서. 그러면 이게 뭐죠? temperature가 뭐죠? 이게 핵심어, 토픽이죠. 그 다음에 are 동사고요. 자, provide 동사니까 중간에 which라는 관계 대명사가 왔습니다. 그리고 for example, at the height of summer 뭐 이런 식으로 괄호를 치면 될 것 같고요. 예를 들어서 이게 예시가 나왔으니까 앞에 문장이 중요한 문장이고, 여름철 한창 때 잔디와 허브로 가득 찬 그 물결치는 그런 모구지는 서식지입니다. 뭐죠? 메뚜기하고 귀뚜라미를 위한, 그 메뚜기와 귀뚜라미는 제공을 하는데 그 뭐죠? 오케스트라 같은 그런 배경을 제공한다는 겁니다. 그들의 chirping, 찍찍거리는 소리와 함께. 자, 다음에 is밖에 없습니다. by부터 means 괄호 치시고, 자, however는 연결사로서 역접이죠. 자, 이 음악적인 파노라마는 결코 constant, 끊임없이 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자, 그 다음 동사 be가 동사고요. 그렇죠? 자, 왜냐하면 이러한 뭐죠? decent, 제대로 된 소리죠. 제대로 된 소리를 만들기 위해서 그 공기의 온도가 적어도 54도, 화씨 54도가 돼야 된다는 거죠. 저는 is 동사고, 그렇죠? Hear 동사니까 앞에 if가 왔습니다. 자, 온도가 cooler, 시원하게 돼버리면 여러분들은 거의 들을 수 없습니다. 예, squeak, 이게 뭡니까? chirping하고 같은 단어죠. 예, 이렇게 독해해 보시면 되게 비슷한 단어, 그러니까 paraphrase죠. 우리 말하는 말 바꿔쓰기. 예. 뭐로부터? 이러한 작은 음악가로부터. 자, regulate 동사고 get 동사니까 and가 오고요. is 동사니까 when이 왔습니다. 보시면 자, 이게 뭐죠? 냉열 생물체로서 우리 뭐죠? 우리 메뚜기는 그들 자신의 몸의 온도를 조절할 수 없고, 그리고 오직 get going, 뭐죠? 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get going 뭐 할 때요? 충분히 따뜻할 때 정말로 get going, 이렇게 나가 놀 수 있다는 거죠. 자, 다음 become 동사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with부터 temperature, 자, in부터 해서 예, vibration, of부터 wings, 그 다음 예, produce 동사다. 그렇죠? 그래서 which입니다. 이 become과 produce 사이에 which가 왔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선행사가 legs and wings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depending on 자체가 두 단어로 된 전치사입니다. 뭐뭇에 따라.
자, 그들의 몸의 움직임은 더 빠르게 됩니다. 그 뭐죠? 온도가 오르는 것으로 해서 그 다음에 뭐의 결과가 돼가지고 뭐죠? 더 약한 vibration, 우리 막 뭐죠? 진동이죠. 안 되겠죠. 그렇죠? 온도가 오르면 음악을 잘 내니까, 그렇죠? 야들은 뭡니까? 더 rapid, 빠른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more rapid가 됩니다. 뭐죠? 날개와 다리의 진동이죠. 이 진동은 뭡니까? 생산한다는 거죠. 뭐를요? Chirping sound, 찍찍거리는 소리를요. 뭐뭐다 그 형태에 따라서. 자, change 동사고, 그 다음에 is 동사니까 중간에 요 콜론이 네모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비교급, 비교급이죠. 그렇죠? 더 비교급, 더 비교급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자, 이것이, 자, 이 this가 나온다는 것은 뭡니까? 앞에 문장을 받으면서 강조한다. 그래서 주제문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것이 뭡니까? 그래서 주파수, 그 턴의 주파수, 뭡니까? 생산된 그런 음조의 주파수를 바꾼다는 거고, 그래서 날씨가 따뜻하면 따뜻할수록 어떻게 된다? 음역은 예, 더 높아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